안녕하세요. 세로보는뉴스 아나운서 정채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뉴스는 연예 뉴스입니다. 엠넷 쇼미더머니 나인에서 퇴물이 아니라는 것을 직접 랩으로 보여주며 많은 이들을 열광하게 만들고 있는 래퍼 스윙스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스윙스는 에세이 히트를 발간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첫 번째 책 파워를 쓴 데 이어 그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이번 에세이는 스윙스의 도전과 열정, 자존감에 대한 솔직한 메시지와 함께 삼십 대를 넘어서며 성숙해진 내면을 그만의 스타일로 담은 책인데요. 스윙스 랩 특유의 플로우가 담겨져 있어서 팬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 에세이 분야는 여성 독자에게 인기를 얻는 편이지만 히트를 구매한 고객 중 전체 남성 비율은 무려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남성 독자의 뜨거운 팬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윙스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이걸 이뤘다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는데요. 래퍼, 사업가에 이어 작가로도 변신한 스윙스 씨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채리였습니다.